근데 이거 앞에 인트로에 넣으실 거 아니세요? 아, 아니시죠? <laughs> 제가 이제 차도녀님 방, 스타일을 제가 다 이제 알기 때문에. 시간이 너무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오, 너무 잘하시는데요? 안녕하세요, 차도녀입니다. 제가 BMW 차량 리뷰를 정말 많이 한 것 같은데 아직도 안 한 차량이 있더라고요. 바로 비엠더블유의 컴팩트 세단 이이공아이인데요. 사이즈는 딱 아반떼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진짜 아반떼랑 치수가 거의 비슷하더라고요. 디자인을 한번 보면 일단 이게 트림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지금 보시는 건 M스포츠 패키지가 적용된 모델이거든요. 근데 제일 낮은 트림 어드밴티지는 이렇게 이 kidney 그릴의 사이드만 있고 안쪽에는 다 블랙으로 이렇게 세로 그릴이 처리가 되어 있어서 약간 밋밋한 느낌이 있었거든요. 근데 얘는 그냥 이렇게 무광 크롬 느낌으로 안쪽에 세로 그릴까지 되어 있어서 그냥 우리가 아는 일반적인 그 kidney 그릴의 느낌인 것 같아요. 그리고 안쪽은 이제 공기 저항을 막아주는 알아서 열렸다 닫혔다 하는 그릴이 적용되어 있고요. 그리고 아래쪽 에어덕트 부분도 이렇게 넓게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우리가 아는 딱 비엠더블유의 그 아이덴티티를 잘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헤드램프는 adaptive 엘이디 헤드램프가 적용이 되어 있고 본닛 위에 캐릭터 라인도 엄청 날렵하게 두 줄이 이렇게 삭삭 들어가 있습니다. 측면에는 지금 십팔 인치의 휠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 그냥 어, 무난한 <laughs> 파이브 스포크인 것 같아요. 근데 전체적인 측면의 느낌을 보면 어, 이제 비엠더블유는 짝수 모델이 쿠페형 라인이잖아요. 근데 얘는 사 시리즈나 육 시리즈처럼 그런 에스유브이는 아니지만 컴팩트 세단인데도 이렇게 쿠페형의 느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이즈가 되게 작은데 어, 예쁜 것 같아요, 라인이. 그리고 이렇게 도어를 열어보면 frameless 도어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뭔가 이 윈도우 라인이 일반 차량들은 그냥 크롬으로 둘러져 있는 경우가 많은데 얘는 지금 블랙 하이 글로시가 적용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화이트 컬러의 차량을 해도 이 윈도우 라인이 대비가 되면서 되게 예쁘겠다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지금 이 차량이 그레이 톤인데도 이거랑 좀 대비가 되면서 좀 유니크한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안쪽을 보시면 지금 레드 컬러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어요. 근데 이게 막 촌스러운 그런 레드 컬러가 아니라서 괜찮은 것 같아요. 좀 다홍빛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근데 이게 외관 컬러는 그냥 지금 보시는 것처럼 무난한 컬러를 하고 안쪽에 이렇게 좀 강렬한 컬러를 하면 괜찮은 것 같아요. 스포티한 느낌도 들고 이게 또 쿠페형 모델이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실내 공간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바로 한번 타보겠습니다.
어, 확실히 제 키가 이제 백육십이인데 헤드룸 공간이 그렇게 여유가 <laughs> 있지는 않은 것 같아요. 저 정도 여성분들이 이렇게 뒷자리에 타신다라고 했을 때는 큰 문제는 없겠지만 남성분들이 뒷자리에 타면 조금 좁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래도 legroom은 그렇게 막 좁은 편은 아닌 것 같아요. 치수가 아반떼 정도 사이즈니까 막 엄청나게 넓은 실내를 기대하진 않겠죠. 그래도 이렇게 썬루프까지 살짝 뒤쪽까지 오는 썬루프가 적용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 공조는 뭐 온도를 조절한다거나 그런 건 따로 없습니다. 후면부는 어 이게 M스포츠 패키지가 적용됐기 때문에 사실은 투톤으로 적용됐는데 지금 이제 이 차량 컬러가 좀 어두운 그레이톤이다 보니까 그렇게 대비가 크진 않은 것 같아요. 그래도 이렇게 스포티한 느낌으로 듀얼 머플러가 원형으로 두 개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제 또 매니저님이랑 같이 시승을 하고 있는데요. 또 모르시는 분들도 <laughs> 계실 수 있으니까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비엠더블유 삼천리모터스 세종전시장에서 근무하고 있는 김현우 매니저라고 합니다.
아, 네. 이렇게 또 매니저님이랑 같이 이이공 아이 시승하고 있는데 얘는 지금 라인업이 어떻게 될까요?
이공아이 어드밴티지, M스포츠, 엠 이삼오 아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음.
이제 좀 더 있다가 엠 이사공이라는 모델이 출시도 할 예정입니다.
음. 그리고 이렇게 트림이 여러 가지인데 제일 이제 인기가 많은 모델은 어떤 거예요?
아무래도 제가 오늘 가지고 온 이공아이 M스포츠 패키지 차량이 가장 이 시리즈에서는 인기가 굉장히 많습니다.
음. 아, 그렇구나. 제가 듣기로는 이 이이공 아이가 옵션이 좀 많이 부족하다 이런 말을 들었었거든요.
음,
그러면은 그 기본 모델이랑 얘랑 비교했을 때 옵션 차이가 좀 큰가요?
일단은 이십 어드밴티지랑 M스포츠는 오백만 원 정도 차이가 나는데, 옵션 차이가 아무래도 헤드업 디스플레이, 그리고 이제 휠이 또 십팔 인치로 올라갑니다.
음. 음.
그리고 시트가 센사텍에서 다코타 오 시리즈에 들어가는 다코타 가죽 시트로 또 변경이 되면서 조수석이 전동 시트로 또 같이 들어오게 됩니다.
어. 오. 음. 네. 아, 원래는 운전석만이었는데.
네, 맞습니다. 네.
그렇구나. 어, 그리고 paddle shift도 들어가 있네요.
어, 그것도 M스포츠에는 들어옵니다.
오. 와, 되게 사실 이게 컴팩트 세단이잖아요. 근데 뭔가 되게 알차게 <laughs> 들어갈 게 다 들어가 있는 그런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아, smart cruise control 안 되는구나.
아, 그거는 아쉽게도 일반 크루즈 컨트롤만 들어가 있고, 지금 adaptive cruise control은 다 안 들어가 있는 상황입니다.
네. 음. 음.
이 시리즈는.
그래도 이게 사천만 원 초반? 그 정도인데 좀 아쉽긴 하네요.
음, 아쉬운 부분은 또 아쉬울 수 있죠.
<laughs>
<laughs>
그래도 이제 이 가격대에서 경쟁 차종들이랑 비교했을 때 얘가 좀 괜찮나요?
어, 아무래도 벤츠라든지 아우디, 뭐 에이쓰리, 그리고 벤츠에는 뭐 A클래스 이 정도가 이제 경쟁 차종으로 많이 불리우는데, 일단은 경쟁 차종에 대비해서 삼십 밀리미터 정도가 휠베이스가 더 넓습니다.
네. 음. 어.
그러다 보니까 조금 더 이제 공간성이 확보가 되고요.
그럼과 동시에 저희는 이제 핸들 열선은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저번에 자동 주차하고 그 후진 보조장치 그것들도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거기다가 안드로이드와 애플 카플레이 오토까지 다 무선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아, 아, 그것도 들어가. 아, 그렇구나.
그래서 다른 경쟁 차종에 대비해서 조금 더 이제 옵션적인 부분이 경쟁력이 좀 더 있다고 볼 수 있죠.
오. 아, 아, smart cruise control이 안 들어가 있어서 엄청 아쉬울 거라고 생각했는데 또 들어보니까 막 엄청 그렇진 않네요.
네. <laughs>
<laughs> 근데 이게 삼 시리즈랑 또 크기 차이가 그렇게 많이 나진 않더라고요.
맞습니다.
그래서 삼 시리즈랑 얘랑 고민하시는 분들도 좀 많으실 것 같은데 좀 어떤가요?
음, 이백이십이 M 스포츠와 삼이공아이 M 스포츠 기준으로 칠백사십, 오십만 원 정도 차이가 납니다.
음.
그렇지만 삼 시리즈 기준은, 삼 시리즈는 이제 퍼포먼스 패키지라고 해서 옵션이 삼백만 원가량 추가되는 부분이 있거든요.
네. 음.
그 부분을 만약에 넣지 않는다고 하면 똑같은 모델을 비교를 했을 때는 뭐 이중접합 유리하고 뒷좌석 열선 정도 차이 말고는 거의 다 공간성이라든지 크게 차이는 나진 않습니다.
네. 음. 아. 네. 걔도 그러면 smart cruise control이나 그런 거를 넣으려면 그 삼백만 원짜리 옵션을 추가해야 된다는 거죠?
어, 예, 퍼포먼스 패키지가 들어가야지만 이제 반자율주행이라든지 surround view 이런 것들이 추가가 됩니다.
오. 음. 그러면은 뭐 천만 원 정도 차이가 난다고 했을 때는 가격대가 크게 차이가 있긴 하네요. <laughs> 어, 근데도 뭔가 얘도 지금 주행 모드가 그냥 일반인 거죠?
맞습니다. <laughs> 어, 지금 컴포트 모드예요.
아, 컴포트죠. 근데도 되게 스포티한 느낌이 나거든요? 스포츠 모드 한번 바꿔볼까요?
음, 스포츠 모드로 바꾸게 되면은
오, 확실히 엄청 민첩해지는 느낌이 든다.
조금 더 단단해지면서,
네. 아니, 삼 시리즈 탔을 때랑 비슷한 듯 하면서도 조금 더 민첩한 느낌이 들거든요. 차체 크기가 그렇게 차이 나진 않는데, 음, 뭔가 주행감은 조금 다른 느낌? 더 가벼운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삼 시리즈는 좀 묵직한 느낌도 있었다면 얘는 묵직한 느낌보다는 확실히 좀 가볍고 빠릿빠릿한 느낌?
음, 아무래도 비엠더블유의 어, 일, 이 시리즈는 전륜 베이스예요.
네. 네.
전륜 구-, 구동 기반 베이스라서, 어, 후륜 구동하고는 느낌이 또 다, 다를 수가 있습니다.
아. 네.
조금씩은.
그런가 봐요.
네.
크기 차이는 그렇게 안 나는데도 이렇게 좀 가벼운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이게 지금 M 스포츠 서스펜션이 적용되어 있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어, 그래서 확실히 이렇게 커브 돌고 할 때도 조금 더 안정감이 있는 것 같아요. 고속에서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그럼 이 차량은 어떤 분들이 주로 찾으시는 거예요?
컴팩트 사이즈잖아요.
네.
사회 초년생 분들, 이제 인생의 첫 차를 시작하시는 분들, 그리고 가장 많이 찾으시는 건 아무래도 세컨 카예요.
음, 네.
집에 메인 카가 하나 있으신 분들이 뭐 세컨 카가 하나 더 필요하신 분들, 큰 차가 있기 때문에 또 큰 차를 사실 필요는 없다, 뭐 작은 차를 좀 이렇게 찾고 계시는 분들이 있다고 하시면은 딱 좋은 사이즈입니다.
네. 음. 네. 음. 그러니까 이게 생각보다 이게 좀 쿠페형 라인이잖아요.
네.
그래서 디자인도 예쁘고, 그리고 삼 시리즈는 좀 묵직하고 달리는 맛이 있었다면 얘는 좀 빠릿빠릿하게 좀 가벼운 느낌으로 얘도 달리는 재미가 꽤 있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삼 시리즈랑 아까 이야기하니까 천만 원 정도 그런 옵션까지 생각했을 때 차이가 난다고 봤을 때 천만 원이면은 꽤 큰 <laughs> 가격이잖아요.
그렇죠.
네, 천만 원 정도 저렴하게 비엠더블유를 이렇게 또 즐길 수 있는 거니까 이것도 굉장히 매력 있는데요. 그러면 이거는 가격대가 이제 프로모션 들어가고 하면은 삼천 후반부터 시작한다라고 보면 될까요?
어, 그렇습니다.
아.
어드밴티지 같은 경우는 삼천만 원 후반대에 예, 할인 받으시면 그 정도로 구매를 하실 수가 있으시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는 M스포츠 같은 경우는 차량 가격이 사천육백만 원대거든요.
네.
사천육백만 원대인데 할인 받으시면 사천만 원 초반대에 구입이 가능하시기 때문에 이 시리즈는 색깔별로 뭐 차이가 있겠지만 전반적으로 그래도 뭐 두 달 내지 세 달 안에는 거의 다 나오고요.
어... 네. 아, 그래요? 오.
그리고 현재도 있는 차량들도 있기 때문에 많이 알려져 있질 않아서 아직도 이 시리즈가 있는지 모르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사실.
네. 네. <laughs> 그러니까 아까 오늘 오너뷰 찍는데 이제 먼저 오셨거든요.
네. <laughs>
근데 다른 오너분도 이런 차가 있었냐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연락을 또 주시게 되면은 제가 프로모션 안내라든지 뭐 차량의 대기 기간 이런 것들도 제가 빠른 피드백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해드리고, 차도녀님 구독자분들이나 영상 보고 연락 주신 분들한테는 조금 더 혜택이 더 많이 드릴 수 있도록 많이 챙겨드리겠습니다. 언제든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저번에 영상 올렸을 때 댓글 남겨주셨더라고요.
네.
그래서 제가 눌러봤어요. 근데 노래하는 영상을 올려두신 거예요. 그래서 보니까 노래를 엄청 잘하시더라고요.
아.
그래서 우리 구독자 분들께 이제 친해졌잖아요.
<laughs>
여러 번 나오셔가지고 그 노래 짧게라도.
예, 예. 어, 그럼 짧게나마 조금 짧게만 한 곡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우리 다시 그때로 돌아가자는 게 그게 미친 말인가, 정신 나간 소린가, 나는 더 잘할 수 있고 다신 울리지 않을 자신 있는데 그게 왜 말이 안 돼, 시간이 너무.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어, 너무 잘하시는데요? 와, 영상에서보다 훨씬 더 잘하세요.
아, 긴장을 너무 많이 해서 제가 지금.
아, 대박. 오.
이렇게 아,
어, 민망하시니까 빨리 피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차도녀님 앞에서 노래 부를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네.
아, 네.
<laughs>
어, 너무 좋아하실 것 같아요.
네, 아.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많이 부탁드립니다.